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. 오도독 오도독. 맛있는 사료 왔지. 엄마가 사료 주문해서 맛있는 거 왔는데 아주 엄청 잘 먹네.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. 응? 아니야, 밖에 애들이야. 마당 애들. 아이고 잘 먹네. 우리 다섯 냥이들. 초롱머루 망고 앵두. 왼쪽서부터 앵두, 코코. 세 번째는 머루. 요 네 번째 초롱이, 저 뒤에 있는 애가 망고예요. 망고 망고. <laughs> 엄청 잘 먹네. 아이고 머루 다 먹었어? 어이구 머루 점프. 엄마 고마워요 해지. 엄마 고마워요. 맘마 맛있어요. <laughs> 맘마 맛있어요. 아이고 잘 먹네. 우리 앵두랑 코코 잘 먹고 초롱이. 우리 여기 초롱이에요. 아이고 망고야 맛있지? 아이고 잘 먹네. 밥은 흘리는 게 아니야. 이거 비싼 사료니까. 잘 먹네. 안녕. 맘마 많이 먹어요. 사랑해 초롱아. 소화 잘 시키고. 소화 잘 시켜. <laughs> 소화 잘 시키세요. 엄마 따라와. <laughs> 애들 밥 줘야지, 마당 애들.